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이 화요일, 수요일인가요? 네, 수요일 맞습니다. 어제 제가 필화분 올려드렸잖아요. <laughs> 만족하셨나요? 아주 반응 뜨거웠죠. 감사합니다. 저 토끼도 아주 행복했습니다. 예쁜 아이들 보고 영상 담고 또 언니분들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래서 아주 만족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세트, 세트 판매를 거의 어, 하나만 하고 세트 판매를 안 했는데 오늘은 예쁜 아이들 골고루 섞어서 묶어서 한번 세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아이들 골고루 가져갈 수 있고요. 어, 어제는 제가 그냥 언니분들 취향대로 가져가시라고 제가 사실 묶지는 않은 거예요. 자, 오늘은 남은 아이들 가지고 한번 제가 묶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목단이 새로이 또 왔습니다. 굉장히 예쁜 아이들 왔으니까 목단하고 같이 해서 한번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나비 사각이에요. 나비 큐빅 사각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상당히 예쁘죠? 자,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여기에서 블루 색깔은 어제 한 세트 시집 보냈습니다. 자, 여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보니까 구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일, 십일 나옵니다. 자, 요렇게 어떠신가요? 이 아이가 스카이 블루입니다. 이 아이 스카이 블루. 이 아이는 바렌청입니다. 바렌청. 청바지가 많이 바랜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인가 봐요. 바렌청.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자, 블랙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바렌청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바렌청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자, 레드 색깔입니다. 빨강. 그리고 이 아이는 보라 색깔. 자, 이 아이 보라 색깔. 모두 다 무광이에요. 자, 무광이니까 굉장히 아이들이 예쁘고 매트합니다. 상당히 예쁘죠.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원짜리죠. 자, 묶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주름 스커트예요. 주름 스커트인데 <laughs> 주름 스커트 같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주름 스커트도 이렇게 디자인이 조금씩은 다 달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일자가 있잖아요. 일자가 있고 이 아이는 한 단이 또 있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모양이 또 다르죠. 이렇듯이 주름 치마도 모양이 조금씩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는 특대입니다. 특대인데 이 아이에다가 어, 작가 선생님께서 어, 화초를 다육이를 심어놨는데 정말 예뻤어요. <laughs> 저는 거기에 살짝 반했습니다. 너무 예뻤어. 그래서 제가 요 사이즈 요거를 주문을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색상.
색상은 이 아이는 옐로우, 노란 색깔입니다. 자, 노란 색깔. 이 아이는 스카이 블루입니다. 자, 스카이 블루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파란색보다 한 톤 다운된, 다운된 아주 파란 쨍앙이 아니고 살짝 다운된 그런 파란 색깔이고요. 자, 이 아이는 레드, 아주 강렬한 빨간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을 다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정말이지 우리 디자인한 옷 있잖아요. 디자인 대표적인 앙드레 김 선생님 거 그렇듯이 이 아이도 이렇게 화분을 디자인해서 아이들이 다, 다 달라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도 살짝 디자인이 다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어, 이 아이 색깔을 안 알려주셨는데 <laughs> 이 아이는 그린, 밝은 그린색 같아요. 자, 요렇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육만 오천 원짜리예요. 육만 오천 원짜리에도 여기에 대품, 대품 올려보십시오. 정말 멋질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색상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거. 아, 여기에 바렌청도 있습니다. 아, 여기에 있구나. 자, 요 바렌청이 굉장히 멋지거든요. 자, 바렌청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개당 각자의 몸값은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바렌청 하나 추가합니다. 자, 다음은요. 요번 아이는 그 원피스, 아니요, <laughs> 원피스, 웨딩드레스를 대자하고 중자하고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요 중자는 팔 점 오 나와요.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 이 아이는 열여덟 이렇게 나오죠. 자, 색상은 어떻게 묶었냐면 이 아이는 라떼 색깔이에요. 라떼. 그리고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 라떼하고 보라하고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굉장히 또 은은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두 개 이렇게 묶어서 칠만 원, 육만 원, 두 개 십삼만 원 이렇게 묶어 봤고요. 옆에를 보니까 색, 색상이 굉장히 쨍하죠. 그래서 쨍한 아이들은 쨍한 아이끼리 한번 묶어, <laughs> 묶어봤습니다. 자, 이 아이 색상을 라임색이래요. 라임색이라는 색상이 실제로 있다 하십니다. 근데 이 아이 라임 색깔은 들어오자마자 매장에 동생이, 아는 동생이 와서 중자하고 소자하고 업어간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주황 색깔. 색상이 굉장히 강렬하고 예뻐서 이 아이는 두 개 이렇게 묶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아이는 어, 저기 sky blue, sky blue하고 황금 색깔하고 묶어 놓으니까 또 예쁘죠. 자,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두 개씩 묶어서 십삼만 원, 십삼만 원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아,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가니까 더 예쁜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묶어 봅니다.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십삼만 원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같이 한번 묶어봅니다. 연결된 아이들이에요. 자, 원, <laughs> 드레, 자꾸만 원피스라고 그래. 드레스입니다. 드레스. 자, 이렇게 보시니까 구 점 오 나오죠. 요 아이 팔 점 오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팔 점 오. 요 아이가 십사, 요 아이가 열여덟. 그쵸? 맞습니다. 자, 요 아이는 웨딩 드레스인데 분홍 색깔입니다. 분홍 색깔하고 스카이하고, 아까는 스카이가 큰 거였죠. 이 분홍이 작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으니까 색상 화산이 예쁘고요. 짜잔! 여기로 오셔서 이 아이는 황금 색깔입니다. 황금 색깔하고 바렌청하고 노니까 굉장히 색상이 은은하고 고상합니다. 굉장히 고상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봅니다. 두 개의 각자 두 개씩은 각자 십삼만 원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그 맥시 드레스를 제가 칼라를 예쁘게 섞어서 세 개씩 한번 묶어봅니다. 키 순서대로 소중대입니다. 아니면 대중소, 대중소, 소중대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요 대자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대자는 십일 점 오, 중자는 구 점 오, 소자는 팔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 십사, 요 아이는 십삼, 요 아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가 이렇게 주름 굉장히 예쁘죠? 주름이 샤방샤방 잡혀 있고, 요 아이 블루, 요 아이는 라떼 색깔입니다. 라떼 색깔 고급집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블루 색깔. 자, 이렇, 이렇죠? 칠만 원, 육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하셔서 요 아이 세 개에 십팔만 원, 십팔만 원입니다. 어제는 제가 색상을 그냥 자기 색깔끼리 이렇게 놔서 별로였는데 오늘은 이렇게 색깔 한번 섞어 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묶어서 안 나가면 내일은 낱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와서요. 어, 사이즈는 같아요. 사이즈는 같은데 색상만 다릅니다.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아이보리 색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그 다음에는 노란 색깔, 옐로우 노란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 색깔이죠. 자, 분홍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와서 이 아이는 보라 색깔. 자, 보라 색깔입니다. 보라 색깔 일, 자, 화이트 이, 자, 이 아이 라떼 쓰리 요렇게 자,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세 개에 십팔만 원. 이렇게 세 개씩 한번 묶어봤습니다. 아, 좀 전에 말씀드린 거와 같이 오늘 이 아이들 세트 묶음이 안 나가면 내일은 낱개로다가 올려드릴게요. 자, 세 개에 십팔만 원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갑니다. 요번 아이도 저기 맥시 드레스, 맥시 드레스 세 개씩 한번 묶어볼게요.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자, 번호 이어가는 겁니다. 자, 요 아이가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 라떼. 라떼, 라떼 색깔이고요. 요 아이는 블루 색깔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보라 색깔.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가 네 번째 세트. 요거 다 이제 소진되면 없어요. 소진되면 없어서 또 한 달 넘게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요렇게 세 개 묶었고요. 옆으로 와서, 자, 옆으로 보면은, 자, 이 아이는 블루 색깔이에요. 블루 색깔은 유광입니다. 자, 블루 색깔, 이 아이는 보라 색깔. 자, 보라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어휴, 이 아이는 레드 색깔, 빨간 겁니다. 어떠신가요? 굉장히 예쁘죠? 자, 요렇게 세 개 놓으니까 정말 예쁘죠? 키 순서대로 이렇습니다. 대중소 요래요. 그리고 옆으로 와서, 자, 이 아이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정말 은은하죠? 주름치마가 샤라라랑. <laughs> 자, 이 아이는 블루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블, 블랙. 자, 이 아이는 이렇게 한번 엮어봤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쁘죠? <laughs> 상당히 고급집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몇 번째입니까? 이 아이가 여섯 번째 세트예요. 이 아이가 여섯 번째 세트. 일곱 번째 세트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이 아이 노란 색깔. 예쁘죠? 자, 이 아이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 아이보리 색깔. 이렇게 세 개. 이 아이는 조금 파스텔 톤이죠? 은은한 색깔. 은은한 색깔 예쁩니다. 자, 요렇게 또 네 세트 해서 총 제가 일곱 세트를, 어, 맥시 드레스 일곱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기에서 또 안 나가면 내일은 낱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세 개에 묶어서, 세 개 묶어서 십팔만 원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주름치마에서 대자, 대자입니다. 소자는 다 나갔어요. 자, 특대는 저 뒤에, 뒤에 있죠? 그리고 이 아이가 대자입니다. 대자 사이즈 보실게요. 자, 소자는 이제 하나, 보라 색깔 하나 남아있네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색상은, 색상은 이 아이 라떼 색깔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라떼 색깔. 그리고 이 아이 스카이 블루입니다. 스카이 블루 이렇게 예쁘죠? 그 다음, 그 다음 이 아이는 노란 색깔.
이렇게 어, 화분을 디자인하다, 그리고 다육이에게 옷을 입혀주다. 요 선생님 로고 같아요. 굉장히 예쁘죠. 말이 참말로 예쁩니다. 그쵸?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이 아이가 <laughs> 이 아이는 노란 색깔인데 이 아이는 겨자 색깔인가요? 글쎄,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 색깔. 자, 빨간 색깔입니다. 레드. 그러니까 요 색깔 원하시면 레드 옆에 좌측 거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요건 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자, 분홍 색깔의 디자인은 또 다르죠. 이 아이는 다릅니다. 이 아이는 일자입니다. 이 아이는 캉캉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자, 다르고요. 그리고 이 아이 그린 색깔 참 예쁘죠. 이 아이도 일자, 일자 주름치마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자는 요거 하나 있어요. 소자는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인데 요거 하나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십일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아이 대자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특대는 육만 오천 원, 대는 오만 오천 원, 요 소자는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다 나가고 요거 하나 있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어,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목단이에요. 목단이 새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창고 털이 해왔다 했잖아요. 그때는 이제 <laughs> 가격을 굉장히 제가 저렴하게 올렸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은 다시 주문을 한 거라 제 가격, 정상 가격이 적용이 됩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시니까 이십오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높이는 십오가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연꽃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시 왔고요. 자, 처음부터 이 아이는 목단인데 보라 색깔, 보라 색깔 연 목단. 이 아이는 분홍 색깔 목단. 그리고 이 아이는 연꽃인데 보라 색깔이에요. 이 아이는 연꽃인데 분홍 색깔. 아, 그리고 아, 이 아이가 이렇게 있구나. 자, 요 어쨌든 얘, 요 아이도 어, 목단인데 보라 색깔, 목단인데 분홍 색깔. 제가 사진을 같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이 아이들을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 저번 거에 비해서 사이즈는 요 아이가 원래 정상 가격이고 그 아이가 오만 원짜리인데 제가 삼만 원씩 드렸던 거거든요. 자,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원씩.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해서 단정하게 다시 <laughs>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좋으신 거, 어, 목단이면 목단, 연꽃이면 연꽃 해서, 어, 색상 적어주시면, 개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목단 새로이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제가 이렇게 창 심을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또 새로이 아이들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다 손작업이에요. 어, 물레도 아닙니다. 손으로 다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만드신 거예요. 자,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보시면 십칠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이 나와요. 자, 자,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 창 여기 한번 심어 보십시오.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라색 목단입니다. 자, 여기는 분홍색 목단. 자, 이 아이는 여기에 턱이 있다면 이 아이는 여기서 각이 졌어요. 그러니까 좋으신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어, 제가 지금 박스 풀러서 그냥 두 개 가지고 영상을 담는 건데, 똑같은 거, 어, 달라 하시면 똑같은 건 아마 없을 듯 해요. 자, 그러니까 그냥 비슷하면 그거로 가겠습니다. 꽃 색깔만, 꽃 색깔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요번 아이도 목단이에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목단은 새로 이 만들어서 들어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먼저 본 아이들은 뒤에가 굉장히 빈티지 했잖아요. 요번 아이들은 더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채색을 해서 오셨습니다. 자, 요거 하나 있죠. 요거 사각입니다. 위에가 사각. 요 아이는 다리 달린 그냥 원형. 자, 요 아이는 뭡니까? 요 아이는 여기가 구울 때 어떻게 할 때 깨졌대요. 그냥 그 깔끔하게 다듬으셔서 그냥 구워서 가지고 오셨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십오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열아홉, 그리고 요 아이는 사각, 사각은 십육, 높이는 십이, 그리고 요 원형은, 원형은, 어, 열여덟, 그리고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각자 다 오만 원씩이에요. 각자 다 오만 원인데 요거 괜찮으시면 요거 같이 갈게요. 그림은 상당히 예뻐요. 근데 여기 뒤에가 손은 안 다칩니다. 손은 안 다쳐서 유약까지 싹 먹인 거라 손은 안 다치는데, 여기에 모래 담고 여기다가 돌, 돌 하나 놓으시고 앞에 이렇게 놓으시면 아무 이상 없다는 거. 흙 담고 여기다 돌 하나 놓으면 더 멋스럽잖아요. 그럼 여기도 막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십오만 원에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목단입니다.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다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제가 주문한 아이들 다시 이렇게 오늘 한차 한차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이십일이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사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먼저 가고 살짝은 달라요. 그쵸? 뒤에가 굉장히 다르죠. 뒤에 이렇게 트임으로 한번 만들어 보셨대요. 그래서 아이들이 더 고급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습니다. 자, 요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보라 색깔 꽃이에요. 보라 색깔 목단인데 정교하게 굉장히 예쁘게 잘 하셨죠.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보시면 약간 트임 있게 트임 있게 트임이 있게 하는 게 더 고급지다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트임 있게 하셨다 하시네요. 자, 요것도 이렇게. 요 아이는 턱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그냥 요 아이는 그냥 민자 요 아이 턱이 있죠. 요 아이는 턱이 있으면 살짝 높아요. 자, 요 아이는 살짝 푸른 계열이 도는 것 같아요. 그쵸? 요 아이 분홍 색깔 요렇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가격은 개당 칠만 원짜리예요. 칠만 원짜리입니다. 자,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요 아이들 다 나가면 또 많이 있어요. 많이 있으니까 그냥 굳이 이거 아니어도 다른 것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보라 색깔이잖아요. 보라 색깔 또 있습니다. 자, 좋으신 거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몸값은 칠만 원씩이에요. 자, 요번 아이들은 그 휴식공방, 휴식공방 꽃돌기입니다. 요 아이는 큰 사이즈, 큰 사이즈에 창 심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요 아이 제가 저번에 창에 실수를 했어요. <laughs> 저기 말은 오만 오천 원 <laughs> 아니야, 말은 오만 오천 원, 창에는 오만 삼천 원 이렇게 해놨는데 오만 삼천 원이 맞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진짜 어, 지금 택배가 코로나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물량을 보내도 그쪽에서 롯데, 롯데 택배 회사에서 지역, 그쪽 지역에 코로나가 있으면 출력, 출력이 아직 아예 되질 않는데요. 출력 제한으로 걸려서 어, 그 송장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른 데 가져가고 했는데 어제, <laughs> 어제하고 그제는 제가 너무 바빠갖고 그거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월요일날 보낸 거는 화요일에 풀린 거는 화요일에 갔고, 그리고 화요일도 안 풀린 거는 오늘, 오늘 갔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송장 출력이 안 되는 지역이 있으세요. 그러면 그거는 내일 풀릴 수도 있고 모레 풀릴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기다리실까봐 언니들 많이 기다리세요. 물론 그렇죠. 자, <laughs> 지금 공지사항 드린 겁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칠 나옵니다. 십칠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아이는 꽃돌기입니다. 꽃돌기. 코스모스.
<laughs> 코스모스인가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 큽니다. 상신기 아주 그만입니다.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자, 이 아이. 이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 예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언니아버 요거 세트로 놓으신다고 두 개 가져가셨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도 코스모스. <laughs> 이렇게 놔도, 이렇게 놓으셔도 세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바꿔 놓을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입니다. 아, 정말 이제 꽃돌기가요, 가면 갈수록 정말 끝내줍니다. 안 터져요. 꽃돌기 안 터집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빨강이 들어가니까, 하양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고급지죠. 자, 이 아이가 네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다섯 번째. 이 아이는 여섯 번째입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예쁩니다. 자, 상호가 어디 있을까요? 자, 상호가 어디 있을까? 상호도 어, 여기 있구나. 휴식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제가 이 아이 가격이 살짝 올랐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공방에서 어, 인권에 비해서 그게 타산이 안 나오니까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그거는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삼천 원입니다. 오만 삼천 원인데 어느 거 하고 묶어 가든지 간에 상관없이 두 개 하시는 분에게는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선 묶진 않았어요. 그냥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영상 담겠습니다. 요 마지막으로는 홍조분 구만 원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오, 높이는, 높이는 이십사, 이렇습니다. 자, 앞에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laughs> 자, 이렇고요. 멋져요. 한 언니분은 여기에 홍조분에다가만 다 창을 심어서 정말 멋지게 그리고 판매까지 하시게 됐답니다. 그래서 언니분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laughs> 전화 주시고 토끼네 홍조분 <laughs> 토끼네 홍조분 많이 많이 사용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자, 이십오, 그리고 높이는 이십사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낙엽에다가 나뭇잎에다가 큐빅을 빡빡 박아서 굉장히 화사해요. 자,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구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거 두 개 남아 있으니까 좋으신 언니분, 필요하신 언니분은 요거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